웃기고 싶었어요. 너는 이 영화를 왜 했니 했을 때 어떤 의도니 했을 때 웃기는 거다라고 그냥 자신 있게 한번 말해보고 싶었거든요. 극한직업은 마약반 형사들이 범죄 조직을 소탕하기 위해서 다 망해가는 치킨집을 인수하고 위장잠입 수사를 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상황 코미디. 설정 자체가 신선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위장 잠입 수사? 그것이 또 의도치 않게 대박이 나면서 이런 설정들이 좀 신선하게 재밌게 느껴지는 영화인 것 같고,
더 나빠질 일도 없지 않냐? <laughs> 쪽파티다!
극한의 재미. 지금까지 이런 영화는 없었다. 이것은 액션인가 코미디인가. <laughs>
이런 미친 개식구들.
닭 발골이라든지 뭐 양파를 썬다든지 요리에 대한 기본적인 칼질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연습했었고.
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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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라고!
보통의 수사국 하면은 공직자의 정의 혹은 소시민을 영웅화시킨다든지 이런 판타지가 있는 것 같은데, 시작은 형사였으나 그 범죄 조직을 소탕할 때는 소상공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지점들이 좀 새롭게 느껴지지 않을까, 어떤 새로운 쾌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니네는 자존심도 없니?
사실 살면서 하하하 웃을 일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시나리오를 보고 대본을 봤을 때 하하하 하는 장면들이 너무 많았어요.
오랜만에 보는 정통 코미디, 그 안에 굉장히 버라이어티한 요소들이 많이 들어간 영화라고 생각해요. 액션도 있고 사랑도 있고 웃음도 감동, 복합적으로 잘 조합된 영화라는 생각이 들고 누구나 좀 편하게 웃으면서 볼 수 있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